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어, 뭔가 바뀌었다? 어, 비행장 오픈했어요. <clears throat> 어, 부엉씨 왔다. 그, 그 뭐냐, 박물관. 어, 나 집! 집 생겼다, 님들! 아까보단 넓어졌는데 딱히 막 그렇게 넓진 않네. <laughs> 여긴가요? 맞아. <laughs> 어, 화석 같은 것도 모을 수도 있네. 십오 종류? 그럼 오늘도 또 막 뭐 모으고 해야 되겠네. 갖다 주자. 근데 내가 너무 멀리 세운 것 같아. 좀 가까이 세울걸, 부엉이. 부엉이 집. 낚싯대 만들어야 되는데. 낚시 또 하자. 어제보다 나뭇가지가 좀 많이 떨어지는데? 아!
<laughs> 저 물리면 어떻게 돼요, 님들? 궁금하네. 안 쓰는 가구를 보관할 수 있는 창고도 달려있대요. 아, 구만 팔천 바 마일로 내도 돼? 야! <laughs> 이 새끼 공과사가 확실한 새끼네? 가게? 일단 난 생물부터 좀 얻어야 될 것 같은데. 비행장 좀 이따 가고. 아! 장대 만들어서 가보자고요? 뭐만 장대가 부드러운 목재가 필요하네요. 오, 좋은 거 얻은 것 같은데? 좋은 삽이다. 오, 어, 너굴 마일 교환 이건가? 주머니 정리 테크닉인가?
얼마나 늘어났을까? 오! 한 줄 더 늘어났어. 대박! 오! 넘어왔다. 오, 화석도 파냈어요. 오, 새로운 나비도 얻었어요. 어, 여기 막 다른 물고기도 잡히는 거 아니야? 어, 또 이거 얻었다. 클리오네. 클리오네 머리 사 등분 되던데? 어, 저봐! 님들. 개징그러! 어, 뭐야? 방금 뭐임? 야! 아, 안 보냐고, 씨. 아, 무시하냐고! 이렇게 무시한 만큼 굉장한 좋은 물고기가 나올 거라는 개새끼야! 아, 왕얼룩나비. 으, 징그러워. 오, 진귀한 화석이래. 물고기나 나비나 모아 임마. 화석은 내가 어 돈으로 팔 거니까. 알았어? 화석 기증하면 멋지다고요? 야, 기증이 중요하냐? 내 삶이 더 중요하냐? 대출이 이 꼬라진데, 어? 말도 안 되는 기증을 하고 있어. 야, 내가 기부받아야 될 상황인데 누구, 어? 어디서 기부를 하고 있어. 기부는 부자들이 나는 거야. 고. 마일리지 섬이 뭐야? 랜덤으로 갈 수 있는 섬이 있는데 타란툴라 섬 같은 게 있다고요? 한번 가서 운 좋으면은 십만 벨 얻을 수 있다고? 일덩만 드리고 싶다는 게 뭔 뜻이에요? 왜 일덩이 구만 구천 벨이야? 나중에 한 오 일차 정도는 됐을 때 시참 한번 해봐야지. 어, 다 모였다.
언제 개설함? 이틀 뒤에? 아, 그것도 또 기다려야 돼? 아, 씨. 여기도 한번 가보자. 이번 여기 오픈했다던데? 외출할래. 어, 못 가네? 아직 비행은 나에게 아주 어려운 어, 시련인 것 같아요. 어, 뭐야? 그럼 이렇게 하고 도롱이벌레. 호랑인데, 어? 눈 부어볼래? <laughs> 귀엽다. 됐다. 이 정도면은 모았겠지? 오. 어. 근데 돌 때리면 뭔가 더 빨리 부셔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괜히 무서워. 라탄 바닥과 칠판. 농구복 하이. 어? 방금 철광석 쓴 거임? 아, 그래도 한 개밖에 안 쓰이네. 어? <laughs> 아저씨 느낌인데? 변신도 할 수 있어? 오, 다시 꾸밀 수 있구나, 이거를. 철광석 좀 주실 분. 누구야? 에이미? 코코섬? 이름이 왜 코코섬이야? 기분 나쁘게. 어? <laughs> 와!
어, 고하, 고하. 어, 뭐예요, 이거? 사과, 배, 체리는 뭐예요? 어? 계란 초밥 이상? 됐다! 시청자의 도움을 받아 상점 공사 키트. 아, 손님 있으면 안 되구나. 누가 가려나봐요. <laughs> 잘 가요. 잘 들어가요. <laughs> 좋아. 내일 되면 또 돼 있겠죠? 끝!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
넌 그림자 또 날리는 척 널 잃을까 난 꼭 붙어있었어. 네가 죽으면 또 나도 죽어. 날 차라리 밟고 지나가줘. 직접 보지 못한 너의 핏방울 툭툭 조이는 부품에 깨졌던 약속 나 핏불 발걸음이 너의 집 앞에 왔고 연락 넘긴 채 연락처 바꿨어. 떨어진 내 꿈속에서 다시 잡아보지 못하는 손.